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 구루들의 포트폴리오를 털어보는 시간인데요. 네, 어떻게 살펴볼 수 있느냐? 십삼 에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정 규모의 회사를 운영을 하거나 특정 조건을 충족을 하는 투자자들은 매 분기마다 저 십삼 에프라는 형태의 문서로 자신들의 투자 현황을 보고를 해야 되는데요. 네, 저 십삼 에프를 통해서 유월 삼십일이죠. 이 분기가 끝나는 날짜에 투자 구루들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달 가까이 지난 날짜이기 때문에 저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는 않을 거고요. 분명히 변동이 있겠지만 과거에 저 시점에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는 네, 저희한테, 우리한테 인사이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러 한번 같이 출발을 해 볼까요? 오늘 같이 살펴볼 구루들은 첫 번째는 워렌 버핏, 다음에 찰리 멍거, 칼 아이칸, 하워드 막스, 그리고 빌 에크먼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는 워렌 버핏인데요. 워렌 버핏은 너무 유명하죠. 버크셔 해서웨이를 운영을 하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대 주주이자 회장이고요. 투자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를 꼽아본다면 네, 단연코 이 사람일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 했던 이야기들은 너무 유명하죠. 유명한 투자 명언 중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돈을 잃지 말아라. 두 번째, 첫 번째를 기억하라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그러면 워렌 버핏은 어떤 포트폴리오를 유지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먼저 포트폴리오 요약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워렌 버핏의 투자 규모인데요. 네, 십억 불 곱하기 삼백팔이니까 거의 이제 삼천억 불 가까이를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일간 수익이나 뭐 주간 수익, 월간 수익이 퍼센트로 따지면 얼마 안 되지만 금액으로 따지면 참 어마어마하죠. 월간으로 단 일 퍼센트의 수익일 뿐인데 삼십사억 불이나 되는, 삼십사억 불이나 되는 큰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역시 투자 규모가 커지면은 작은 퍼센트더라도 굉장히 큰 부가 쌓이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워렌 버핏이 투자를 하고 있는 섹터들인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제조인 것 같아요. 가장 많은 비중을 워렌 버핏은 제조업의 미래를 믿어서는 아닌 것 같고, 아마도 대부분의 비중은, 대부분의 비중은 애플 때문에 제조업 쪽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버핏은 전통적으로 튼튼한 은행들을 선호하는 걸로 유명하죠. 네, 파이낸스도 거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비중이 꽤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소비재 쪽도 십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어서 경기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나 소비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쪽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몇 가지 눈에 띄는 종목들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사실 기존 포트폴리오에서 큰 변동은 없어요. 이번 분기가 끝났다라고 해서 크게 뭐 편입을 하거나 혹은 비중을 줄인 종목들은 별로 없습니다. 새로 편입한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 전체 포트폴리오의 크기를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고요. 시장을 보는 눈 자체가 달라지지는 않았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애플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고 무려 사십일 퍼센트가 넘는 투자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버핏은 애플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두 번째 십사 퍼센트의 종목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지금 굉장히 낮은 상황인데 앞으로는 금리가 인상될 수밖에 없잖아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테이퍼링이 끝나고 금리가 인상되지 않을까. 네, 미래를 보는 장기적인 시각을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코카콜라, 사람들이 반드시 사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통신사 버라이즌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버라이즌은 파이브지 관련해서는 앞으로 파이브지를 사람들이 더 많이 쓰게 된다면 눈여겨볼 만한 종목인 것 같고요. 네, 다음 순서는 버핏의 동반자이자 스승이죠. 찰리 멍거입니다. 네, 했던 유명한 격언으로는 잘못 가격 매겨진 기회를 찾아라. 그게 바로 투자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사람들이 버핏의 다음가는 이인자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이인자라고 보기보다는 동반자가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왼팔이 아니라 사실은 버핏의 투자 세계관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이기도 합니다. 나이도 더 많기도 하고요. 버핏의 실질적인 가장 가까운 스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이기도 하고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사실 버크셔 해서웨이가 개인 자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따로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하는 것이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네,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찰리 멍거의 포트폴리오를 요약을 해보면 네, 아마 저 주간 하락 오 퍼센트가 넘는 주간 하락이 눈에 띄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알리바바의 급락의 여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간 기준으로는 월간 기준으로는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단위가 좀 바뀌었어요. 밀리언이라는 숫자가, 네, 백만 달러라는 숫자가 이렇게 작아 보이는 거는 참 이질적인 것 같기는 하지만 아까 billion 단위에서 멍거의 개인 자산이기 때문에 밀리언 단위로 굉장히 작아졌고요. 네, 찰리 멍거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파이낸스 쪽에 투자를 하고 있고 다음이 네, 리테일 그리고 제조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저 제조는 네, 어느 회사인지는 좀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찰리 멍거 같은 경우에는 저 다섯 종목이 전부입니다. 저 다섯 종목이 전부이고요. 기존 포트폴리오에 역시 버핏과 마찬가지로 큰 변동이 없고요. 새로 편입한 종목도 없고 이게 네, 끝입니다. 끝이고요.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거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가장 많이 들고 있고 그리고 웰스파고를 그 다음으로 들고 있고요. 약간 눈여겨볼 만한 거는 역시 알리바바인데요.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네, 시진핑의 발언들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네, 급락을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중국 관련해서는 조금 네, 멍거는 지금 손실권에 있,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약간 특이한 모습인데 네, 포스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코요? 네, 그 우리나라의 그 포스코 맞고요. 영 점 삼오 퍼센트라는 매우 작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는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포스코라는 종목이 멍거의 다섯 개의 포트폴리오에 해당하는 다섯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는 그래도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흔히 기업 사냥꾼이라고 욕도 많이 먹는 칼 아이칸인데요. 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칼 아이칸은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행운과 능력을 혼동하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굉장히 좀 냉정한 시각인 것 같기도 해요. 나쁘게 설명하면은 기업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긍정적으로 본다면 행동주의 헤지펀드라고 또 불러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는 케이티앤지 건 때문에 유명했고요. 허벌라이프라는 회사를 통해서 네, 차익거래를 실현을 시켰고요. 이제 싼 가격에 나온 회사들을 사다가 자산 같은 것들을 팔아치운다든지 해가지고 수익을 올리는 방식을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투자자입니다. 그러면 칼 아이칸은 어떤 포트폴리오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칼 아이칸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면은 네, 최근에 손실이 좀 큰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월간으로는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맞았고, 네, 주간으로는 어, 사 퍼센트의 하락을 맞았네요. 중국 관련주를 혹시 많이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칼 아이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백사십, 이백삼십억 불, 이백사십억 불 정도 되는 네, 자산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분야로 따지면은 producer manufacturing이라고 부르는 이제 생산자 쪽에 관련된 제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실상 이제 소비재 중에서 생산자들한테 필요한 소비재를 생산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원자재의 약간 다음 넥스트 레벨에 해당하는 제품들을 생산을 하는 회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뭐 manufacturing, 제조나 유틸리티, 이제 인프라 관련된 주식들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투자 구루들이 어떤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만 봐도 어느 쪽이 좀 유망하겠구나 이런 생각들도 좀 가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칼 아이칸이 가지고 있는 보유 주식들인데요. 일단은 첫 번째 종목은 네, 빼야 할 것 같아요. 본인 칼 아이칸이 운영하고 있는 첫 번째 회사는 네, 빼는 게 맞고 나머지 투자 비중을 살펴보는 게 옳을 것 같고요. 쭉 회사들을 보면은 대부분의 회사들을 에너지 쪽을 생산하는 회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된 회사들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옥시 같은 경우에는 눈물을 머금고 이제 많은 비중을 손절을 하면서 에너지 회사의 비중을 약간은 줄이는 모습이었고요. 최근에 이제 원자재 쪽이 많이 상승했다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비중을 조금 줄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칼 아이칸의 포트폴리오였고요. 다음에는 흔히 리틀 버핏이라고도 불리는 빌 에크먼의 순서인데요. 가치라는 것은 미래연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이다 라는 굉장히 굉장히 교과서적인 멘트를 날려주는 네, 그런 빌 에크먼의 모습이었고, 네, 흔히 가치 투자를 표방을 하고 이제 버핏이 늙었다라고 그런 비판을 받는 상황에서 리틀 버핏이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입니다. 미국의 투자자이고요. 헤지펀드 매니저이기도 하고 퍼싱 스퀘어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네, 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빌 에크먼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주간으로는 많은 손실을 입었고 월간으로는 역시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 섹터들을 보면은 빌 에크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종식될 것이다 라는 쪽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네, 음식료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소매 유통 쪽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소매 쪽이랑 음식료를 합치면 거의 칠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큰 비중을 투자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첫 번째 회사는 소매 유통업을 주로 하는 회사고요. 전분기 대비해서는 매도를 많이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A라는 ticker를 가진 회사는 바이오 관련된 분석 기기를 만드는 네, 그런 회사고요. 드물게 빌 에크먼의 포트폴리오 중에서는 바이오 관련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뭐 멕시칸 음식을 생산하는 회사나 힐튼 호텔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북미 쪽에서 유명한 패스트푸드 체인도 가지고 있고, 부동산 쪽이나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계시는, 알고 계시는 도미노 피자 주식도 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음식료나 소매 쪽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힐튼 호텔도 포함을 해서 빌 에크먼은 지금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는 코로나가 종식되는 미래에다 투자를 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 포트폴리오는 오크트리 매니지먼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 하워드 막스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워렌 버핏이 그의 메일이 보이면 나는 가장 먼저 읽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흔히 메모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월스트리트의 이제 살아있는 전설, 리빙 레전드이고 오크트리 캐피털의 회장입니다. 하워드 막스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투자 규모가 조금 조촐하기는 해요. 네, 한 육십, 육십억 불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월간 수익이 팔 퍼센트나 되는 걸로 봐서는 핫한 섹터에다 투자를 했는데, 어, 섹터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투자를 하고 있는 섹터는 금융 쪽하고 그리고 운송, 그리고 원자재, 인프라 쪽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영향을 좀 받는 업종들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봐도 좋을 것 같네요. 첫 번째 회사는 에너지 회사고요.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벌크선 회사인데요.
자, 저 에스비엘케이라는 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벌크선을 주로 이용한 해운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의 차트를 살펴봤을 때는 거의 고점에 매도를 했고요. 이전 분기 대비 삼십삼 퍼센트나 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 회사 같은 경우에는 팔기는 했지만 다른 에너지나 선사, 해운 쪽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은 조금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콜드라는 ticker를 가진 종목이고요. 이름답게 냉동 창고를 주로 운영을 하는 산업 쪽에 가까운 리츠 종목입니다. 네, 특별한, 굉장히 특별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회사네요. 최근에 이제 백신 유통 관련돼서 콜드체인이 중요하다 보니까 네, 저쪽은 꽉 잡고 아직 놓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금융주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 이번에 새롭게 이제 인프라에 해당하는 가스와 전기를 주로 하는 그런 네, 발전 회사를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다섯 명의 그루의 포트폴리오들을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십삼 에프를 통해서 노출된 모습이라서 현재의 모습은 아니고요. 유월 삼십일 이 분기가 끝나는 시점에 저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구나. 아, 투자 구루들은 시장을 어떤 view에서 보고 있구나. 간단하게 섹터를 통해서 그들의 생각을 간접적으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섹터도 한번 들고 와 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대부분 이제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에 해당하는 그런 이티에프 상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팔십삼 퍼센트가 무려 네, 분류를 할 수 없는 비중에 속해 있기는 하고요. 네, 저는 아직은 섹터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하기 어려워서 시장에 맡겨놓고 있는 편인데요. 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어떠셨나요? 네, 지금까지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프리맨이었습니다.